이거 뭐냐인데? 아! 너 우리 영상 안 보는구나. <laughs> 탔어. 처음 아 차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부엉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영월에 있는 마루 펜션 캠핑장입니다. 평소였으면 한 두세 시간 정도면 오는 거리인데 차가 막히는 바람에 한 6시간, 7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늦은 김에 아예 근처에 있는 식당에 들러서 밥을 먹고 왔습니다. 물막국수랑 명태회 비빔막국수, 감자전 이렇게 같이 먹고 왔고요. 오늘은 코베아 고스트 팬텀 앞에 업라이트 이렇게 해서 지붕 만들어 놓고 여기 좀 미니멀하게 세팅을 했습니다. 안쪽에는 헬리녹스 의자랑 테이블은 그 몬테라 플렉스 테이블 가지고 왔는데 이게 상판이 이렇게 하프 유닛으로 돼 있잖아요. one unit짜리로 좀 편하게 꼽고 싶어서 콤마나인 플레이트를 챙겨왔는데요. 이 콤마나인 플레이트는 맞지가 않아요. 좀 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냥 올려놓고 쓸까 하다가 이게 조금만 이렇게 해도 미끄러져 버리니까 이 이빨 빠진 상태로 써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스탠리 쿨러 가지고 왔고요. 이 카고박스는 그 안에 그냥 필요한 물건을 넣어서 간단하게 챙겨왔습니다. 오늘도 좀 짐이 없는 편이에요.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고 여기는
괜찮아요.
이렇게
제가 불편을 감수할게요.
<laughs>
근데 여기 불 피우면 이거 괜찮아?
쇠인데 뭐. 아무튼 이렇게 약간 방법을 좀 찾아봤습니다. 오늘 저녁은 뭐야?
닭볶음탕인데,
이 밀키트? 하림이네, 하림? 해림.
여보는 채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있어.
<laughs> 먹기 좋은 고기? 그래도 한 입에 먹을 수 있으면 <laughs> 너가 이거 썰고 있고 <laughs> 내가 다 닦아올게. <laughs> 이따 만나자고.
그래.
어?
하는 게 부어?
응, 부어.
이거 뭐냐인데?
털 아니야, 털? 제모가 덜 된 것 같은데?
잡아봐, 밑에.
아, 어떻게 잡아? 으.
닭털. 아. 아이고, 매워. 되게 매운데? 아니, 근데 왜 코팅을 박살내는 거야?
내 거니까.
뭐 냄비?
어.
아씨. <laughs> 와, 맛있겠다.
고기 다 익었겠지? 먹어봐.
아니, <laughs> 나는 먹어도 익었는지 알 수는 없었는데.
어?
날개 이 뼈, 이 뭐지 이거? 깃털 그 심지 같은 게 있네 여기. 아니, 할인 1억이야?
축하합니다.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용서가 되는 맛인데? <laughs> 깃털쯤이야. <laughs> 이번에는 닭다리. 어, 씨. 어, 씨.
누굴 위한 자랑인가? <laughs>
닭다리. 나 닭다리도 버릴 줄 아는 사람이다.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빨리 주워와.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3초 안에 못 주워서 못 먹네.
어?
3초 안에 못 주워서 못 먹어.
<laughs> 어때? 닭다리 많은데 뭐.
닭다리 아니고 닭봉인데요. 이제 진짜 여름이긴 한가 봐. 해가 좀 천천히 져서, 그치?
약간 밝은 느낌이 나.
응. 산속인데도.
내일은 낮에 저기서 아예 의자를 갖고 들어가서 맥주를 마시는 거야, 낮에.
물장구 치면서?
뭔 소리야? <laughs> 아까처럼 말고 갖고 들어가서 아예 그냥 시원하게, 그지?
응. 응. 발장구 치면서?
맥주 한잔 마시고 옷도 여기다 그냥 해놓으면 한 1시간이면 마를걸?
어, 금방 마를 거야. 오늘 진짜 오랜만에 진짜 날씨 좋을 때 캠핑 왔어.
응.
그치?
응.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지금 새벽 한 5시 반 정도인데, 뭐야, 동물 있네? 저게 뭐지? 사슴 같은 고라니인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있습니다. 그럼 지금 사람이 좀 없는 김에 캠핑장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저희 있는 곳은 C01번 사이트입니다. 캠핑장 입구에 보시면은 이런 무대도 있어요. 무대도 있고 캠핑장 약도 그리고 설명. 여기는 개수대입니다. 개수대. 개수대 내부 모습입니다. 개수대 옆으로 여기는 샤워실, 옆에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어제만 해도 햇빛이 엄청 뜨겁고 해가지고 비가 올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좀 춥기도 합니다. 춥기도 해서 난로가 필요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전기장판을 갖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비가 점점 더 많이 와서 물에 들어가는 거는 못할 것 같고요. 일단 아침으로 준비해온 커피랑 빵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알아, 나도.
아니 이거 안 뜯었네. 아예 그냥 이거 뜯어. <laughs>
아이, 아, 뜯어야 돼?
아니, 이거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너 우리 영상 안 보는구나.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알고 있지.
그래. 무슨 목욕해? 이렇게 기대놨어. <laughs>
<laughs> 방금 그거 편집해줘.
편집할게. 아니, 위에 뜯으라도.
아.
<laughs>
<laughs>
됐다. 오늘 아침 메뉴가 궁금하시다면 <laughs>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laughs> 이 띠부띠부실도 들어있어. 왕 띠부띠부실. 이게 로켓단 초코롤. 이 칼도 있네. 귀엽다 이거.
짠.
짠. 거북왕 나왔어. 메가 거북왕.
헐, 메가 거북왕.
거북왕이 아니고. <laughs> 짠.
거북왕.
이게 조심해야 돼. 테이블이 이빨이 빠져 있어서 <laughs> 언제 어디서 흘릴지 몰라.
어릴 때 이렇게 벗겨가면서 먹었다고 알지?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게 되게 미끄럽다. 깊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
다슬기 밟지 않게 조심해. 어, 안 되나?
된다, 된다, 된다. 되네? 나도. <laughs> 된다, 된다.
방수 되네, 이게. 지금 바깥에 풍경은 보고 싶은데 비는 너무 많이 오고 여기에 물이 자꾸 고여서 물이 자동으로 흘러갈 수 있게 조절 중입니다.
물이 흐르는 길을 좀 만들어줬습니다. 대신 삼각대로 받쳐놓고 막 조명으로 받쳐놓고 해가지고서 정신은 없는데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밖에 보려면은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요건 빼야겠다. 아니, 쭉 뽑히네. 요렇게 해서 밖에 좀 보면서 쉬어야겠습니다.
배고프진 않지?
약간 약간 출출한데?
그럼 비 오는데 전 먹을까, 전?
뭐야? 전이야?
응, 전.
전? <laughs> 아니, 이건 전이 아니잖아.
전.
<laughs> 피야.
<laughs> 전.
이태리식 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손 씻었어?
응? 아까.
저거 조절하고 그냥 그대로지 않아?
아, 좀 씻었어.
빗물에?
아니, 씻었어, 아무튼 간에. <laughs> 아, 정말. 두 겹으로 해야 되나? 두 겹? 가위. 아, 호일 이게 있지? 기름 안 둘러도 되나, 근데?
글쎄.
들러붙진 않겠지.
아, 진짜 맛있겠다.
약간, <laughs> 아씨.
크러스트?
아니. 뭐라 해야지? 탔어. <laughs> 피자가 <laughs> 아래가 타버렸어요. <laughs> 아, 와. 아. <laughs>
능지 이슈. <laughs>
오.
바보다, 바보. 뭐지? 고도의 <laughs> 수법인가?
아, 뜨거워. 조심해. 뜨겁다니까.
뭐야?
아사히 너 먹어. 나는
세핑.
뭐? 이 선풍기는 가져왔는데 필요도 없네요. <laughs> 추워가지고서 틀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아예 그냥. <laughs> 원래 저녁에 닭꼬치를 숯불에 구워 먹으려고 화로대랑 그 숯도 좀 가지고 왔는데 그거는 못 쓰게 됐네요. 여기서 불멍이나 해야겠다. 지금 안개에 가려가지고서 하늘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 근데 와, 너무 멋있는데요? 집이 무슨 그림 같네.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 돼가고 있는데 옆집 삼겹살 냄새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가서 한입 달라고 할까? 거미다.
빗소리 듣는 것도 오늘 저녁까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스트 팬텀, 아 차가. 고스트 팬텀 이 텐트는 문이 방충망 그리고 일반 문 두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릴 때 좀 더 오래 걸리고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어서 내일 해가 떠서 좀 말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기름 흘릴까봐 이걸 닫아놨어. <laughs>
어!
안 터집니다.
그만 뒤적거려.
응?
그만 뒤적거려.
뒤집는 거야. 뒤집거리는 게 아니고.
뒤집거리는 거?
<laughs>
<laughs> 조금 눈부시지 않아?
이자카야 느낌으로 해줄게 내가.
이거 너무, 너무 주황색인데?
아이, 응. 됐다. 아, 나 눈 쳐다봤더니 눈 너무 아파. 아, 불 좀 꺼줄래? 근데 구성이 되게 다양하다. 얼마짜리야?
이거 얼마 안 해.
가성비 되게 좋다.
어?
알차고 온 가족이 즐기기 좋네.
뭐라는 거야?
<laughs>
나 가격 말 안 했는데. <laughs> 어디서 산 건지도 모르면서. <laughs>
아, 온 가족이 <laughs> 즐기기 좋은데? 흉지겠네. 골고루 발라줘야지 이렇게. 익으면서 소스가 끈적해지네. 설탕이 얼마나 많이 들은 거야?
오, 맛있겠다.
개구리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개구리 진짜 싫어하는데.
잘 달래서 내보내봐. 그쪽을 향해 바라보고 있어. 어어, 어어.
<laughs> 아, 끈에 걸렸어. 잠시 작은 소란이 있었습니다. 잡아서 던져주고. <laughs> 아우.
<laughs> 손 씻었지?
씻었어. 이제 하이볼? 하이볼 만들게요. 하이볼 만들다 말고 저거 했지? 짠. 맛있는데?
괜찮네?
아, 큰일 났다. 저기 개구리 또 들어왔어.
아까 그놈인가? 사이즈가 같은데?
아씨. 아, 두 번째 소란이 있었습니다.
<laughs> 이제 먹자.
아, 닭꼬치부터 먹어보자. 온 가족이 즐기기 좋은데? <laughs>
그만하시고요. 소스를 너무 많이 부었나? 생선 조림이 돼버렸네.
근데 지금 좀 비상 상황이 있어. 새벽에 순간 돌풍 22까지 올랐어, 여기 지금.
이걸 마시기 전에 알았어야 됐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미 입이 돼버려서. 내가 원래 평소에 술 잘 안 먹는데 오늘 하필이면은. 아, 맛있다. 아, 또, 씨.
조심.
잘 구워졌어, 노릇노릇하게, 그치?
근데 다 부서져가지고.
그만큼 부드럽다는 거지.
짠. 우리는 계곡만 오면 비가 오는 것 같아. 아닌가?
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 비 온 적은 좀 꽤 있었어. 아, 나 술 좀 독한가? 좀 후끈거리네.
오빠 지금 바지 안 입은 것 같아.
아니, 짧아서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아니, 빨개서
어? 아, 술 때문에?
물들었나?
<laughs> 근데 이게 바람이 꽤 부는데? 한 번씩 휘청해, 그치?
응.
술 마시지 말 걸 그랬나?
아, 이 정도는 버티지. 코베한데.
코베한 데가 아니고 팬텀인데. 네스트는 못 버텨. 네스트는 안 돼. 네스트 먹다 갑자기 뭐가 뚝 떨어져. 뭐야.
왜 그래? 우리 네스트한테. <laughs>
오래 썼잖아. 많이 쓰기도 했고. 아, 아침에 비 그쳤으면 좋겠다. 여러분, 지금 거의 12시 정도 됐는데 지금 보니까 비는 계속 오는 것 같고요. 비는 계속 오는데 이제 바람이 조금 세져가지고서 새벽에 철수는 제가 못해요. 술을 마셔서 새벽에 철수는 못하는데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집에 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일 아침에 영상을 찍고 이렇게 인사드릴 시간이 없을까봐 지금 미리 <laughs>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이번 캠핑은 사실 올 때 날씨도 굉장히 좋았고 해서 계획했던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뭐 숯불이라던가 아니면 계곡에 의자를 들고 들어가서 맥주 마시는 거라던가 이런 게 있었는데, 날씨가 이런 데다가 또 올 때는 차가 엄청 막혀서 계획대로 된 거는 거의 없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놀고 갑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와, 날씨가 <laughs> 장난 아니네. 마무리로 이 노즐 부분까지 이렇게 청소해주면 끝납니다. 심지어 들어갔나 봐 그냥. <laughs> 아니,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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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있다. 아, 예. <laughs> 있다 있다. 자자 이제.